보통 이렇게 성공한 분들 보면 호텔이나 골프장, 뭐 가끔은 항공사업까지도 관심을 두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종종 뭐랄까 수익성보다는 좀 명예, 로망 이런 걸로 여겨져서요. 실제 운영은 어렵다는 말이 많죠.
맞아요. 소위 회장님들 로망 사업 뭐 이렇게 불리는데 돈 벌기는 진짜 어려운 분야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대명소노그룹은 좀 접근이 달랐어요. 아주 달랐죠.
그렇죠. 이 회사는 돈을 벌고 나서 레저 사업에 뛰어든 게 아니라 바로 그 레저 사업, 뭐 리조트, 호텔, 골프, 스키 이걸로 시작해서 지금의 대기업이 된 거니까요. 아, 건설업에서 시작하긴 했지만요.
네, 건설에서 시작해서 레저로 확장하고 이제 항공까지 그 비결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들 어려워하는 그 사업들을 핵심, 알짜 사업으로 키워냈는지.
특히 그들만의 사업 모델 그리고 운영 능력 여기에 좀 집중해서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이나 뭐 특정 산업의 혁신 이런 거에 관심 있는 당신이라면 오늘 저희 분석이 꽤 흥미로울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역발상 성공 스토리부터 한번 가볼까요? 레저 사업으로 성공 신화를 썼다는 거.
네.
창업주이신 고 서홍성 명예회장님이 1979년에 대명주택 건설사로 시작하셨죠. 그러다가 90년에 설악산 쪽에 첫 콘도를 지으면서 레저 사업에 발을 들였고요.
아, 그 뒤에 이제 홍천 비발디파크. 이게 아주 본격적인 시작이었죠. 리조트 사업을 확 키운 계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그 한국식 콘도 모델을 대명소노가 새롭게 만들고 대중화시켰다는 점 같아요.
맞습니다. 호텔하고 콘도는 사업 방식이 좀 다르잖아요. 호텔은 직접 짓고 운영하거나 아니면 메리어트나 힐튼처럼 전문 운영사에 맡기거나.
아, 그 위탁 운영 말씀이시죠?
네.
신라호텔의 모노그램이나 롯데 L7 같은 거.
네네, 그런 식이죠. 그런데 콘도는 좀 달라요. 객실을 분양해서 초기 자금을 마련하는 방식이 일반적이죠.
맞아요. 아예 소유권을 파는 등기제도 있고 아니면 이용 권한만 주는 회원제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특히 그 회원제는 뭐 10년이나 20년 계약 끝나면 분양대금을 돌려줘야 하거든요. 이게 약간 전세보증금 같은 느낌?
아, 그렇군요.
대명소노의 핵심 전략이 바로 이 회원제 분양 모델을 확 넓힌 거였어요. 옛날에는 콘도 회원권 하면 좀 부자들만 갖는 거였는데, 네, 이걸 객실 하나를 뭐 12명이 나눠 쓰는 방식, 112 지분 공유 이런 걸 도입해서 가격 문턱을 확 낮춘 거죠.
그렇죠. 비쌌으니까.
1년에 한 30일 정도 쓸 수 있게.
아, 그러니까 중산층도 충분히 접근 가능하게 만든 거네요. 합리적인 멤버십으로.
그렇죠. 대중화에 성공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선분양 방식.
아파트 분양처럼요. 미리 돈을 받아서 짓는 거.
네, 비슷해요. 콘도도 사업 계획 세우고 회원권을 먼저 팔아서 자금을 조달하는 거죠.
이러면 초기 투자 부담이 훨씬 줄어들고 사업 확장도 빨라지고요.
이게 대명소노가 그렇게 빨리 여러 지역의 리조트를 늘릴 수 있었던 비결 중 하나겠네요.
네, 그 점이 정말 주요했습니다. 아파트 분양 모델을 콘도에 잘 적용한 거죠.
근데 단순히 분양만 잘한 게 아니라 그 뒤에 운영을 정말 잘했다는 게 대명소노의 진짜 힘 아닐까요?
오, 정확합니다.
많은 콘도 회사들이 사실 분양 매출에 너무 의존하잖아요. 그래서 분양 잘 안 되면 그냥 회사가 휘청거리고 그 R&T 사례도 있었죠.
전체 실적에 타격이 컸죠.
근데 대명소노는 다르다는 거죠?
완전히 다릅니다. 대명소노는 그 리스크를 운영 능력으로 커버했어요. 2023년 기준으로 보면 전체 매출이 한 9,700억 정도인데 운영 매출이 7,800억이에요.
와, 81%나요? 분양은 그럼 얼마 안 되는 거네요?
네, 분양 매출은 한 14% 정도? 그러니까 사업 구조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인 거죠.
그렇죠. 매년 꾸준히 현금이 들어온다는 뜻이니까. 그 소노인터내셔널 상장 추진하는 것도 이런 안정성 덕분이겠네요.
당연히 그렇죠. 투자 매력도가 높은 거죠. 수익성도 엄청나고요. 2023년에 영업이익률이 23%였어요. 올해 추정치도 21% 정도고요.
23%요? 와, 경쟁사들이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인가요?
뭐 롯데호텔이 한 3% 정도, 한화리조트가 1.8% 정도니까 격차가 어마어마하죠.
이야, 대단하네요. 정말.
이제 2세 경영체제로 넘어왔잖아요. 서준혁 회장. 여기서는 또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티웨이 항공 인수 추진 말씀이시죠?
네, 이걸 그냥 뭐 회사 크기 키우려고 아니면 회장님 로망 실현하려고 한다 이렇게만 보기는 어렵고요. 기존 레저 사업하고 시너지를 보려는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봐야 합니다.
시너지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
대명소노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호텔 리조트가 꽤 있거든요. 파리, 뉴욕, 하와이, 베트남 뭐 이런 주요 도시예요.
네.
티웨이 항공이 만약에 장거리 노선, 예를 들어 파리 노선 같은 걸 확보하면 이걸 대명소노의 파리 호텔이랑 묶어서 상품을 만드는 거죠.
아, 항공이랑 숙박을 결합한 패키지.
그쵸. 반대로 외국인 관광객을 티웨이로 데려와서 국내 소노 리조트나 뭐 스키장, 골프장 이용하게 할 수도 있고요. 국내외 쌍방향으로 시너지를 노리는 겁니다.
듣고 보니 그림은 그려지네요. 국내외 여행 수요를 다 잡는 그런 통합 서비스.
네, 다만 이게 호텔, 리조트, 골프, 스키에 항공까지 다 묶어서 운영하는 모델은 사실 세계적으로도 성공 사례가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런 구상이 실제로 얼마나 큰 시너지 효과를 낼지는 아직은 좀 지켜봐야 합니다. 이게 도전 과제죠.
정리를 좀 해보면 대명소노그룹은 건설업에서 시작해서 한국적인 콘도 모델을 혁신하면서 성장했고
네, 회원제 분양 모델 대중화.
그리고 나중에는 분양보다는 운영 중심의 아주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만들어서 레저업계 최강자가 됐고요.
그렇죠.
압도적인 운영 매출 비중과 수익성.
그리고 이제는 항공업 인수를 통해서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물론 리조트랑 항공을 결합하는 모델이 세계적으로 검증되지 않았다는 건 분명 리스크예요.
네, 그 점은 좀 우려되긴 하네요.
하지만 생각해보면 과거에도 대명소노는 남들이 잘 안 가던 길을 가서 한국 리조트 시장 판도를 바꿨잖아요.
아, 그렇죠. 그 역량이 있으니.
네. 그러니까 이번 도전도 좀 흥미롭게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과연 이들이 또 한 번 성공적인 시너지를 만들어서 새로운 여행산업 모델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들의 다음 행보가 업계에 어떤 영향을 줄지, 당신에게도 아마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